아파트, 상가, 사무실.
인테리어 어디서 하지?
필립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오늘의 랜선집들이는 부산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신세대지큐빌 23평입니다. 웜톤의 심플 베이직한 이미지로 따뜻하면서 세련되게 꾸며주었다고 하는데 영상으로 만나볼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은 모던한 그레이 타일과 화이트 베이스로 심플하게 구성되었는데요. 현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가벽을 신규로 제작해 주었다고 해요. 그리고 가벽 쪽으로는 아치형 타공부를 더해 개방감 있게 연출해 주셨습니다. 가벽 맞은편에는 신발장을 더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으며 현관이 많이 좁다 보니 거울을 따로 시공하는 것보다 신발장 문짝 한 개를 거울도어로 시공해 보다 실용적이게 활용할 수 있게 제작되었다고 해요. 중문은 영림 초슬림 3연동 슬라이딩으로 설치해 공간을 나눠주었는데요. 슬림 철제 프레임에 브론즈 유리가 더해지니 더욱 개방감 있는 입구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도 전부 밝은 톤의 마감재를 사용해 주셨는데요. 바닥은 동아 자연마루의 대리석 마루 중 가장 밝은 그란데 콰이엇 웨이브로 시공해 모던하면서 확장감 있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아트월에는 부드러운 입체감을 연출해주는 템바보드를 시공해 통일감 있는 무드를 더해주고 있는데요. 돌출된 템바보드 아래로 간접 조명을 추가해 더욱 분위기 있는 거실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발코니 확장 공사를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확장부 쪽에는 펜던트 조명을 시공한 뒤 추후 조명 아래 테이블을 놔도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곳곳에 매입등을 설치해 공간을 화사하게 밝혀주고 있으며 사이드 부분과 복도 부분에는 스팟 조명으로 좀 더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해 주었다고 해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크림톤으로 통일되어 있어 차분하면서 깔끔한 이미지로 완성되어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 컬러를 통일하고 상판은 슬림한 인조 대리석으로 구성해 세련미를 더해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컬러로만 꾸며진 주방이 밋밋하거나 심심하게 보일 수 있는데 벽 타일을 은근한 텍스처가 들어간 무채색 타일을 사용해 너무 튀지 않게 잘 꾸며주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휴식을 취하는 공간으로 브라운톤의 벽지를 사용해 안정감 있게 연출해 주었는데요. 커튼박스 쪽으로는 간접 조명을 시공해 분위기 있는 침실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방 옆방입니다. 주방 옆방도 발코니 확장 공사로 공간을 더욱 넓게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이 방은 추후 아이가 사용하게 될 방으로 민트톤 벽지를 사용해 싱그럽고 화사한 느낌으로 완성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입구방입니다. 입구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스타일러를 넣어둘 수 있는 공간과 붙박이장을 연결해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도 웜톤으로 꾸며 따스하고 모던한 느낌이 가득한데요. 거울장 하부 간접 조명으로 무드 있게 연출되었으며 욕조를 신규로 설치한 뒤 타일로 마감해줘 트렌디함을 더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유리 파티션을 시공해 간단한 샤워는 물튀김 없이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다고 해요. 지금까지 부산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신세대지큐빌 23평을 구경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필립 인테리어.